There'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. Oh, I come alive inside your eyes.
아직 헬기 출발 안 했거든요. Nice. 개득이죠 이러면. 이거 헬기 올 때 2kill. 뭐야. 아, 총알 없어서 못 쐈다. 저 5발로 잡을 수 있긴 한 그거긴 한데. 서브라. 임마 갔나? 깜짝이야. 뒤로 빼자 그냥. 한숨 물리자. 두 수까지 물리고 싶은데 한숨만 물리자. 뭐야 저거. Nice. 한 명 남았거든요. 한숨 물립시다. 1kill 남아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. 와, 저 안 엎드렸으면 잡은 건데.
Striker 3-1,
아, 건시버그 또 걸렸네. 와, 나 돌아피겠다. 근데 kill 많이 빨았는데? 생각보다. 아, 손에 땀나. 너를 사랑해. 아, 눈 간지러.
와, 1, 4kill 남았다. 좀만 참자. 와, 나 심장 터질 것 같아. 3kill 남았는데? 천천히 하자. 3kill 천천히 하자. 아, 오이씨. 왜 이렇게 안 죽어? 2kill. 1kill 남았다. 아, 여기서 1kill 하자, 천천히. 와, 6clear 떴다. 크크 쳐야지? 크크크 쳐놔야지? 아, 전술핵 떴다. Nice. 나도 좀 이따가 멋있게 써야지. 아, 맘 편하게 하자. 뭐 이럴 거 있나, 이제. 머리 위에 있네. 전술핵 들고 다녀야지. 안 튕기기가 좀 조심해야겠다. 개 빠닥바닥 하니까 나도 좀 이따가 빠닥바닥 할 때 질 때 저 해야겠다. 어, 뭐야, 이거 왜 졌어? 먼저 박았는데. 자라, 자라. 자라, 자라. 이게 전술핵이라는 겁니다, 겐지님. 아시겠어요? 전술핵이란 겁니다, 겐지님.
오른쪽 들고 다니는 거 보이죠? 내 시한포탄이다 엄마. 건들지 마라. 확 씨와 싸뿌리다 엄마. 아, 나도 나중에 쓰기. 이러다가 튕기면 나 개빡칠 것 같은데. 안 튕기겠지. 안 튕기기만 하면 된다 나는. 천천히 할란다. 아, 나 심장 졸여서 아까 전에 끊기는 줄 알았다 나 진짜. 천천히 할란다. 더느님 아까 연속 2번 썼었거든 뉴클리어. 뭐야 임마들. 뭐야, 킬 먹어주는 양상문장인데? 거짓말 같아. 2kill? 1kill? 1kill 2kill 남았네. 아, 총알 없다. Beautiful my boy. 이 새끼들은 탱크가 옆길에 있는데 그거를 나오네? 돌았다. 아유 씨. 마! 건들지 마라. 유크 싸뿐다 형. 핵미사일 들고 다닌다. 건들지 말했다. 전술핵 들고 다닌다. 말했다. 사랑했던 그대 바이바이. 아니 0kill. 아니 참 백린탄 1kill도 못해. 아예 설마. 마! 전술핵 들고 다닌다. 건들지 마라. 형 화난다. 오늘 한번 날려봐? 전술핵에 건십 2번이네.
있네. 형 화났다. 건들지 말랬다. 걔 비등비등하고 있거든요? 전술핵 한 번 더 써? 2연속 데프콘 하면 어떻게 되지? 알고 보니까 더느님이 전술핵 쓰는 거 아니야? 더느님 전술핵 쓸 것 같은데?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내가 말고 더느님이 전술핵 쓰면 어떡해? 잠깐만. 자리 옮기자. 위험하다. 이거 자리 옮겨야 되거든요. 이러면 이제 킬 못 먹어요. 왼쪽으로 돌아갑시다. 크게 가깝시다. 입술을 닥쳐. 이거 6번 이거 killstreak 어떻게 해요, 여러분? 6번 killstreak 할 줄 아시는 분 손 좀 들어주세요. 6번 killstreak 어떻게 해요? 아시는 분 있어요, 혹시? 전술핵 두 번 쓰겠는데, 진짜로. 근데 애들이 저것도 못하는 것도 있다. 그녀가 나를 사랑해. 딱 정확히 240쯤에 전술핵 쓸게요, 그냥. 쟤네가 이길 기미가 안 보인다. 이거 20년 킬 끊김 바로 쓰자, 그냥. 우리 팀인데? 아이보리 매직 오마칼리나. 지금 영업 끝났어요. 이제 집에 가요. 나 이거 전술핵 연속 두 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이고. 봐봐, 전술핵 연속 두 번, 오! 오! 뉴클리어 써야 돼!
5명 남았는데? 전술핵 두 번 쓸 수 있겠는데? 이거 전술핵 또였어. <laughs> 전술핵 쓰고 25연킬 함.
Built an empire of sound as the bridges were falling down. In the midst of endless time, we have built along this line. Built our empire.